BTS 슈가의 첫 솔로 정규 음반 D-데이가 발매 후 미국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200에서 2위를 차지했다. 슈가는 이번 기록으로 지난달 Face로 2위에 오른 방탄소년단의 지민과 함께 K-pop 솔로 가수로는 가장 높은 기록을 갱신했다. 음반은 실물 CD와 디지털 음원 다운로드를 합산한 결과 12만 2천 장의 실물 음반 판매량과 1만 2,500장의 스트리밍 환산 수치, 5,500장의 다운로드 환산 수치를 기록하며 이번 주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음반으로 올해 들어 네 번째로 높은 주간 판매량을 기록했다. 슈가는 이로써 빌보드 200 상위 10위 안에 든 방탄소년단의 세 번째 멤버가 되었다. 슈가의 음반 D-데이는 2020년 믹스테이프 D-It 이후 약 3년 만에 내놓은 솔로 작업이자 첫 공식 솔로 음반이다. 음반에는 타이틀곡 해금, 아이유와의 협업곡 사람 피, 이, 극야 등 총 10곡이 수록되어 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활약은 K-팝의 발전과 성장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번에 기록된 성과가 더 큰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